신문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정치권에서 일각에서 한때 이재명 대표의 시월 사퇴론이 나왔습니다. 지도부가 서둘러서 선을 긋고 있습니다만 시월 사퇴론의 근거는 무엇일지, 실효성은 있는 건지 잠시 후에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 조간신문 네 가지 키워드 준비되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키워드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 온열. 요새 날씨 참 덥죠? 폭염, 폭염입니다. 동아일보 이면입니다. 이 폭염 탓에 온열 질환으로 사망한 사망자가 주말에만 열한 명, 엄청난 숫자죠. 작년 전체 아홉 명을 넘어선 숫자입니다. 벌써 열한 명이니까요. 대부분 밭일을 하던 이 고령자 어르신들이 이 폭염에 돌아가시는 사고가 주말 사이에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폭염이 계속되니까 어르신들, 특히 고향에 있는 어르신들에게 꼭 전화드려서 폭염에는 밭일하지 마시라고 당부 부탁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뭘까요? 장난, 물음표가 붙었죠? 장난 뒤에 조선일보 삼 면입니다. 단기간에 급성장한 북한 무인기 미스테리, 정말이지 미스테리입니다. 처음에는 에휴 베꼈네, 미국 거 북한이 베꼈네 라고 웃어넘겼는데 전문가들 사이에서 그 이후로 그냥 웃어넘길 수 있는 것만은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그 성능이 얼마나 정밀할지 모르겠습니다만 북한 무인기, 장난감 수준의 무인기가 이제는 어엿한 정말이지 폭격이 가능한 무인기 수준의 실력을 갖춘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전문가들 사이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장난일까? 장난 아닐까? 과연 북한 무인기의 성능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해집니다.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이겁니다. 순살. 치킨에는 순살이 좋지만 여기에 순살은 곤란하죠. 경향신문입니다. 철근을 누락한 소위 순살 아파트, 엘에이치 아파트에서 열다섯 개 단지가 추가 확인됐습니다. 다섯 곳은 이미 입주한 상태입니다. 국토부가 전수조사를 했더니 이렇게 나온 겁니다. 열 곳은 설계부터 철근이 빠진 순살 아파트였고 다섯 곳은 설계하고도 뼈를 발랐습니다. 이러면 부실해지죠. 얼마 전 한 아파트의 지하 주차장이 무너져 내린 것, 이 철근 누락과 무관치 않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대노했다고 합니다. 이어서 다음 키워드입니다. 네 번째 키워드는 이겁니다. 소환, 한국일보 사면기사 함께 보시죠. 검찰은 백현동 쌍방울 비리 실체에 접근했다며 내달에, 다음 달에 이재명 대표 소환을 시사했습니다. 시월 사퇴론이 나오고 있고 팔월 영장 청구설도 나오고 있는 가운데 다음 달에 이재명 대표를 일단 검찰이 소환할 것이 유력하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동훈 장관은 야당의 사법방해는 범죄 영역이다라고 목소리 높였습니다. 오늘 김진의 돌직구쇼에서 집중 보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읽어주는 남자였습니다.